자, 시탑헬 노방종으로 끝까지 깨는 방송 가볼까 합니다. 10층까지 별 3개 난이도로 한층 한층 깨서 별 30개를 모으는 방송. 자, 이번에 시탑 헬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어렵다고들 많이 많은데 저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어차피 시탑인데 왜 그렇게 못한다고 찡찡대고 질질 짜고 징징대고 이런지. 그래서 직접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그냥 깨면 그냥 시탑 하드랑 비슷한 난이도라고 하는데 여기 도전 목표를 설정할 수 있어. 도전 목표가 뭐냐? 소환사 몬스터와 정몬스터 모두에게 적용된 효과. 그러면 이거는 우리 편 또 약화 효과 1턴이야? 저쪽에서 보는 것도? 이거 근데 그 시탑 하드의 그 폭탄층 맞아? 폭탄층이면 쟤들이 거는 폭탄도 1턴이야? 이게 우리한테 메리트가 아니구나. 우리한테 1턴인 게.
시한폭탄이 아니라 그냥 폭탄이 돼버림.
불그리 공속이 좀 낮은데? 딜그리인데 딜그리? 에이 몰라, 가봐. 오케이, 좋아, 가봐. 슬로우 걸고 절대영도.
못 맞췄지로.
어? 냉기 폭발?
못 맞췄지로.
어? 역풍? 저항이 좀 심한 것 같다? 슬로우 없는 거 보고 잠깐 해주고 특공! 절대영도 역풍. 좋아요. 깼다. 깼네요. 오케이. 자, 가볍게 가볍게 1층 했네요. 얼마 안 걸렸죠? 자, 2층. 2층은 어디 보자. 2층은 어디 보자. 공격 게이지 증가 및 감소 면역. 아, 그러니까 여기 불뱀, 물드래곤, 불그리폰, 비카워를 다 못 쓰네. 전투 시작 시 면역 효과 1턴. 아니, 이거 쓰레기네 이거. 야, 우리가 면역 들고 가면 암낙하면 죽는 거 아니야 그냥. 이걸 체크하면 우리는 그냥 바로 엿대는 거 아니야. 자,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화장실. 어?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자, 드디어 다시 왔어요. 자, 도발 걸고. 안 걸렸네? 무적 걸고. 자, 언밸런스 필드. 수호천사 불. GP가 좀 잘 걸려야 되는데 이거 지금 보니까 뇌제가 진짜 헬이다. 뇌제를 무조건 잡아야겠네.
뇌제 한 턴이라 잡는 순간이 망하는 건데 도발을 좀 아껴야겠다. 이게 도발을 너무 자주 써도 안 되네. 이게 저기 물레제 도발을 유지할 수 있으면은 안 써도 될 것 같아. 도발 걸렸어. 좋아. 아, 빡세다 빡세. 옆에 뇌제만 잡으면 되거든? 뇌제만 잡아내면 돼. 이거는 뇌제만 잡아낼 수 있다면 무난히 클리어할 수 있다. 더럽게 안 죽네. 자, 도발 한번 써주고. 오케이, 이제야 잡았다. 와, 잡았다. 오케이, 잠대 성공. 우후후. 이건 죽었다 봐야죠? 화살비. 자, 거의 깬 것 같아요. 슬로우. 자, double arrow. 자, 다 깼습니다. 1시간 만에 두 층 깼다고? 나쁘지 않은 페이스 아닌가? 자, 이제 3층이에요. 공격으로 인한 쿨 타임 증가 효과 면역. 이게 뭔 뜻이야, 이게? 자, 마지막 층인데, 뭐야? 이거 원래 아민패 4마리 아니야? 쿵푸가 있네? 일단 옆에 있는 애들은 브로콜트가 알아서 정리를 해줄 것 같고요. 쿵쿵풍 근데 쿵쿵풍면 물드 스턴이 익살이 나면 이거 좀 골치 아프겠는데? 아, 이거 뭐 근데 왜 쉽다는지 대충 이해는 가겠다. 이거는 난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이씨. 옆에 다 죽었으면 오토 했을 거예요. 옆에 다 안 죽어가지고. 이게 어려워? 도전과제는? 강화효과 불가. 아, 빗나가면 안 뜨는 게 여기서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시탑 헬인데, 여기 스테이지에서는 풍 스나이퍼한테 한 방 맞으면 되게 아파요. 한 두 대 맞으면 그냥 죽어버려요. 근데 얘들이 빗나감이 떠버리면은 얘들이 게이지업을 해요. 빗나감 뜨는 순간 게이지업 50%래. 그래서 역속성한테 맞을 때 빗나감 확률이 있죠.
아니면은 옆에 비리너가 있어가지고 빗나감 유발 확률이 또 올라가죠. 그래서 굉장히 저 풍선한테 턴이 넘어갈 만한 순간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물의 왕은 그런 거 일절 없이 빗맞음이 발생하지 않는 공격이라고 딱 못을 박아놔가지고 이거는 빗나감이 안 발생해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저렇게 간헐적으로 한 방씩 때리는 것도 아파 죽겠는데, 만약에 빗나감이 조금씩 떠가지고 막 재수없게 막 빗나감 두 번, 세 번 연달아 떠가지고 망해버리면은 진짜 대책 안 서거든? 자, 메일스트롬 한 방 넣고, 파도 휩쓸기 한 번 더 넣고, 한 개 주고, 오케이, 버틸만 해. 버틸만 한 것 같아. 근데 빗맞음 같은 걸 좀 많이 걸어놔. 빗맞음 이런 거, 이런, 이거 호루스가 엄청 저항이 높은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호루스 저항이 진짜 헬이네, 지금 보니까. 빗맞음 더럽게 안 걸려, 지금 보니까. 호루스 한 마리만 잡아도 되게, 한 마리만 잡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하나 잡나? 자, 오케이. 호루스만 잡으면은 이제 할만할 것 같은데요? 그지 않아요? 오케이, 바리. 브로콜트 없으면요? 브로콜트 없으면은 솔직히 말하면 브로콜트를 대체할 만한 몹이 그렇게 브로콜트가 지속 피해를 주는 게 다가 아니거든? 지금 얘가 3턴 슬로우라는 게 엄청나. 슬로우를 3턴간 준다는 게 얘들 시탑 헬이라 애들 공속이 엄청 빠른데 그거를 무마시킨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진짜. 그래서 브로콜트를 대체할 만한 몹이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네. 그냥 단순히 GP를 거는 애들이라면 좀 있어요. 불실프도 있고 뭐 그런데, 야, 확실히 인어도 좋고, 지금 제가 가져온 몬스터들이 지금 물해왕을 빼고는 전부 다 사기 취급받는 애들이잖아. 그래서 깨는 것 같아. 물해왕은 솔직히 의외네. 여기서 진짜 좋네. 2층에서 진짜 좋은 몹인 것 같아요.
근데 몹이 많아야 깰 수 있는 게 맞지. 이거는 지금 고인물들 중에서도 쌍고인물들이 깨라고 만든 시탑 헬인데, 그죠? 해왕도 이제 OP라인 들어가지 않냐고? 아니, 내가 볼 때는 OP라인까지는 아닌데, 다만 여기선 되게 좋네요. 상향되고 나서 그래도 좀 많이 좋아진 것 같긴 해, 확실히. 오토 간다! 아, 어? 여러분들이 힘들다고, 땡깡 부리던 4층을 전 오토로 깹니다. 오토로 깹니다. 어? 빈몸애가 좀 잘 버텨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마지막 층 보스가 암속성 3마리잖아. 암사막, 암호루스 2마리. 빛속성의 탱커가 필요해. 이거 혹시 옆에 불닭이랑 저 빛도순 있는 층이야? 그러면 잠깐만, 이거는 또 거지 같은 또 도전 목표가 있겠네. 공게이지 증가 및 감소 면역. 전투 시작 시 면역 효과 1턴. 에라이씨! 다시 한번 GP! 좀 뒤져, 이 새끼야! 이거 죽냐? 설마 안 죽나? 죽었다! 오케이, 하나 죽었어! 하나 죽었어! 하나 죽었어! 희망 보인다! 희망 보인다! <laughs> 희망 보여! 희망 보여! 희망 보여! 그걸 밀고? 망가 걸어. 10을. 자. CP 좋아! <laughs> CP 좋아! 10을. 찌발기기! 망가! 아, 죽었어! 좋아! 아. 얘는 이제 치부를 걸 필요가 없지. 불닭이 없으니까 이제 치부를 안 걸고 그냥 때려잡아. 디버프 자리 하나도 아깝다. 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는구나. 아, 그러네. 아, 한꺼번에 제거, 아, 옛날 아미포시랑 헷갈렸다. 최대한 많이 걸어야겠구만. 빗나가면 이거 뭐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슬로우를 유지해야겠구만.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요정왕이 <laughs> 어? 개밀이 제한되는 층인데도 불구하고 요정왕이 캐리하네. 확실히 풍드보다 낫다. 그죠? 제가 왜 풍드 대신 요정을 넣은지 아시겠죠? 이게 어쩔 수 없어. 풍드가 광역 쿨초라서 좋을 것 같은데 의외로 쓰기가 힘들어. 아, 진짜. 일단 겨우 하나 이제 절반 깼냐? 절반 깼어 이제? 아우, 진짜 힘들다. 좋아, 마지막 하나. 잠깐만, 이거 한 대 맞아야 돼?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구만 진짜. 망각도 넣고 싶은데. 자, 매일 쿨밀이 먹히면은 안 써도 되지. 근데 지금 여기 쿨밀이 안 먹히는 시탑 헬이라. 오, 좋아. 턴이 좀 꼬였는데 다행이다.
드디어 6층 깼다. 어우, 씨.